이번 시간에는 오렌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Path 패널 탭을 클릭하고 오렌지 path를 선택합니다. 이번 강좌를 따라하기 위해 먼저 가로 1400픽셀, 세로 1000픽셀 크기의 빈 문서를 하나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Pen Tool을 선택하고 컨트롤 패널에서 Pick Tool Mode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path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렌지 path를 그립니다. 오렌지 모양을 그리기 어렵게 느끼신다면 인터넷에서 절반이 잘린 오렌지 사진을 다운로드한 후 현재 빈 문서로 복사해 따라 그리면 됩니다. Path Selection Tool로 각각의 path를 클릭해 보면 오렌지의 잘린 둥근 단면 path와 껍질 path가 서로 약간 겹치게 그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렌지 과육의 잘린 단면 path는 서로 겹치지 않고 약간의 공간을 띄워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Path 패널에서 빈 공간을 클릭해 path의 선택을 해제합니다. Layers 패널 탭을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Layer 2를 더블 클릭한 후 오렌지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Tool 패널 하단에서 Set Fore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Foreground Color 대화상자에서 16진수 칼라 코드 입력란에 진한 오렌지색인 E, D, 7, 1, 0, 1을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Tool 패널 하단에서 Set Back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Background Color 대화상자에서 16진수 칼라 코드 입력란에 노란색인 E, C, B, 7, 0, 7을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단축키 Alt Delete를 눌러 선택한 layer를 앞 색상으로 채웁니다. Filter, Filter Gallery 메뉴를 선택합니다. Filter Gallery 대화상자에서 텍스처 폴더를 확장하고 Crack Ruler를 클릭합니다. Crack Spacing에 10, Crack Depth에 1, Crack Brightness에 2를 각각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오렌지 layer의 눈 아이콘을 클릭해 숨깁니다. Layers 패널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Layer 2를 더블 클릭한 후 텍스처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단축키 Control Delete를 눌러 선택한 layer를 배경 색상으로 채웁니다. Filter, Render, Fibers 메뉴를 선택합니다. Fibers 대화 상자에서 Violence에 20, Strength에 2를 각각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섬유 질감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Filter, Distort, Polar Coordinates 메뉴를 선택합니다. Polar Coordinates 대화 상자에서 Rectangular to Polar가 선택된 상태로 OK를 클릭합니다. Filter, Blur, Radial Blur 메뉴를 선택합니다. Radial Blur 대화 상자에서 Amount에 25를 입력한 후 Blur Method, Zoom, Quality, Good을 각각 선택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텍스처 layer의 눈 아이콘을 클릭해 숨깁니다. Background layer를 선택하고 Layers 패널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Layer 2를 더블 클릭한 후 Skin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Path 패널 탭을 클릭하고 오렌지 path를 선택합니다. Path Selection Tool을 선택한 후 문서에서 오렌지의 껍질 path만 선택하고 패널 하단에서 Fill Path with Fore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해 path를 색상으로 채웁니다. Layers 패널 탭을 클릭합니다. Tool 패널 하단에서 Set Fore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Foreground Color 대화 상자에서 16진수 칼라 코드 입력란에 밝은 노란색인 F, F, 2, 3, 8, 8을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오렌지 layer를 선택한 후 패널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방금 만든 Layer 2를 더블 클릭한 후 Ellipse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Path Selection Tool로 문서에서 오렌지의 둥근 path만 선택합니다. Path 패널 탭을 클릭한 후 패널 하단에서 Fill Path with Fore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해 선택된 path를 앞 색상으로 채웁니다. Layers 패널 탭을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방금 만든 layer 2를 더블 클릭한 후 Slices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Shift를 누른 상태로 Path Selection Tool로 문서에서 오렌지 조각 path만 선택합니다. Path 패널 탭을 클릭한 후 패널 하단에서 Fill Path with Fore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해 path를 색상으로 채웁니다. Path 패널에서 빈 공간을 클릭해 path의 선택을 해제합니다. Layers 패널 탭을 클릭한 후 오렌지 layer를 선택하고 Indicate Layer Visibility 아이콘을 클릭해 표시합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 오렌지 layer와 skin layer 사이를 클릭해 Clipping Mask를 적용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오렌지 layer를 선택합니다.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선택한 후 오렌지 껍질 전체를 감싸는 selection을 그립니다. Edit, Transform, Warp 메뉴를 선택합니다. 오렌지 껍질 형태를 둥글게 감싸주면서 왜곡시킨 후 엔터를 누릅니다. Ctrl D를 눌러 selection을 해제합니다. D를 눌러 디폴트 색상을 불러옵니다. Layers 패널 하단에서 Add Layer Mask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X를 눌러 앞 색상과 배경 색상을 서로 교체해 앞 색상이 검정색이 되도록 만듭니다. Brush Tool을 선택하고 문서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Brush Picker 대화상자에서 Soft Round Brush를 선택한 후 사이즈에 300픽셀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Opacity에 30%를 입력한 후 엔터를 누릅니다. 오른쪽 껍질 외곽의 일부분을 덧칠해 질감을 지워줍니다.
Layers 패널에서 오렌지 layer의 이미지 썸네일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Burn tool을 선택한 후 왼쪽 bracket 또는 오른쪽 bracket을 눌러 브러쉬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조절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Range Dropdown 버튼을 클릭하고 Midtones를 선택한 후 Exposure에 50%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오렌지 껍질의 상하 끝부분과 외곽을 칠해 어둡게 만듭니다. Dodge tool을 선택한 후 왼쪽 bracket 또는 오른쪽 bracket을 눌러 브러쉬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조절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Range Dropdown 버튼을 클릭하고 Midtones를 선택한 후 Exposure에 30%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오렌지 껍질 중간 부분을 칠해 밝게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텍스처 layer의 눈 아이콘을 클릭해 표시한 후 텍스처 layer를 선택합니다. Alt를 누른 상태로 텍스처 layer와 Slices layer 사이를 클릭해 clipping mask를 적용합니다. Move tool을 선택한 후 패턴을 이동해 오렌지 조각의 중앙과 패턴 중앙을 맞춥니다. Layers 패널에서 Slices layer의 썸네일 또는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합니다. Layer Style 대화 상자에서 Bevel and Emboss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Style, Inner Bevel, Technique, Smooth, Direction, Up을 각각 선택합니다. Depth에 400%, Size에 5픽셀, Soften에 5픽셀, Angle에 157도를 입력합니다. Highlight 모드 스크린 바로 아래에서 Opacity에 85%를 입력합니다. Shadow 모드에서 Multiply를 선택한 후 바로 아래에서 Opacity에 65%를 입력합니다. Shadow 모드의 검정 칼라 박스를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Bevel and Emboss Shadow Color 대화상자에서 어두운 갈색인 8, C, 4, 3, 0, 1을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ayer Style 대화상자에서 OK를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Texture Layer를 선택합니다. Dodge Tool을 선택하고 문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Brush Picker 대화상자에서 Soft Round Brush를 선택하고 사이즈에 15픽셀을 입력한 후 엔터를 누릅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Range Dropdown 버튼을 클릭해 Midtones를 선택한 후 Exposure에 100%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문서에서 오렌지 패턴의 결에 맞춰 칠해 밝게 만듭니다. Layers 패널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방금 만든 layer 1의 이름을 더블 클릭한 후 Water Drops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D를 눌러 디폴트 색상을 불러온 후 X를 눌러 앞 색상을 흰색으로 교체합니다. Brush Tool을 선택하고 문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Brush Picker 대화상자에서 Soft Round Brush를 선택합니다. 사이즈에 40픽셀, Softness에 100%를 각각 입력한 후 엔터를 누릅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Opacity에 100%를 입력한 후 엔터를 누릅니다. Brush Settings 패널을 열고 아무 옵션도 체크되지 않은 것을 확인한 후 Brush Settings 패널을 접습니다. 오렌지 과육 위에 중간중간 클릭해 원을 그립니다. 왼쪽 bracket 또는 오른쪽 bracket을 눌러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하면서 서로 다른 크기의 크고 작은 원을 그립니다. Layers 패널에서 Water Drops layer의 썸네일 또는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합니다. Layer Style 대화상자에서 Drop Shadow를 선택합니다. Opacity에 60%, Distance에 3픽셀, Spread에 0%, 사이즈에 5픽셀을 각각 입력합니다.
Blend Mode의 Color Box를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Drop Shadow Color 대화 상자에서 16진수 칼라 코드 입력란에 9, 8, 4, 8, 0, 0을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ayer Style 대화 상자에서 Blending Options를 클릭합니다. Fill Opacity에 0%를 입력해 Layer Style은 유지한 상태에서 이미지만 투명하게 만듭니다. Layer Style 대화 상자에서 Inner Shadow를 클릭합니다. Blend Mode는 Overlay를 선택합니다. Opacity에 75%, Distance에 10픽셀, Choke에 0%, Size에 5픽셀을 각각 입력합니다. Layer Style 대화 상자에서 Bevel and Emboss를 클릭합니다. Style, Inner Bevel, Technique, Smooth, Direction, Up을 각각 선택합니다. Depth에 800%, Size에 10픽셀, Soften에 5픽셀을 각각 입력합니다. Highlight Mode 스크린 바로 아래에서 Opacity에 100%를 입력합니다. Shadow Mode dropdown 버튼을 클릭한 후 Color Dodge를 선택하고 바로 아래에서 Opacity에 45%를 입력합니다. Shadow Mode 오른쪽에서 Color Box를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Bevel and Emboss Shadow Color 대화 상자에서 16진수 칼라 코드 입력란에 9, 8, 4, 8, 0, 0을 입력한 후 OK를 클릭합니다. Layer Style 대화 상자에서 OK를 클릭합니다. 모양을 번지게 만들 때 사용하는 Smudge Tool을 선택합니다. 왼쪽 bracket 또는 오른쪽 bracket을 눌러 브러쉬 크기를 물방울과 비슷한 크기로 조정하면서 각각의 물방울 상단을 위로 드래그해 흐르는 물방울 형태로 만듭니다.
Layers 패널에서 Ellipse layer를 선택한 후 하단에서 Create a New Layer 아이콘을 클릭해 새로운 layer를 만듭니다. 방금 추가한 layer 1의 이름을 더블 클릭한 후 Edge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Path 패널 탭을 클릭한 후 오렌지 Path를 클릭합니다. Path Selection Tool을 선택한 후 문서에서 타원 path만 선택합니다. Brush Tool을 선택한 후 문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Brush Picker 대화상자에서 Hard Round Brush를 선택한 후 사이즈에 30픽셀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Tool 패널 하단에서 Set Foreground Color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olor Picker Foreground Color 대화상자에서 16진수 칼라 코드 입력란에 오렌지색인 F, 3, 7, 2, 0, 2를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Opacity가 100%인지 확인합니다. Path 패널 하단에서 Stroke Path with Brush 아이콘을 클릭한 후 패널의 빈 공간을 클릭해 path의 선택을 해제합니다. Layers 패널 탭을 클릭합니다. 오렌지색 타원의 형태가 path를 기준으로 브러쉬 크기의 절반인 15픽셀이 밖으로 빠져나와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Layers 패널에서 Alt를 누른 상태로 Edge layer와 Ellipse layer 사이를 클릭해 Clipping Mask를 만듭니다. Edge layer의 이미지가 Ellipse layer의 모양을 따라 깔끔하게 잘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Filter, Blur, Gaussian Blur 메뉴를 선택합니다. Gaussian Blur 대화 상자에서 Radius에 10 pixels를 입력한 후 OK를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Ellipse layer를 선택합니다. Filter, Filter Gallery 메뉴를 선택합니다. 대화 상자에서 텍스처 폴더를 확장한 후 Texturizer를 클릭합니다. 텍스처는 Sandstone을 선택한 후 Scaling에 100%, Relief에 4를 각각 입력하고 OK를 클릭합니다. Layers 패널에서 Edge layer를 선택합니다.
단축키 Alt, Ctrl, F를 눌러 동일한 모래알 필터를 적용합니다. 과즙이 풍성한 신선하고 맛있어 보이는 오렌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초록색의 라임 오렌지와 노란 레몬은 오렌지 만들기와 동일한 방법으로 만든 것입니다. 오렌지과의 다른 과일을 만들 때는 앞 색상과 배경 색상, 그리고 Layer Style 대화 상자에서 선택한 스타일의 색상을 과일의 색상에 맞춰 변경하여야 사실적이고 자연스러운 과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배운 것을 응용하여 귤, 레몬, 라임 오렌지, 자몽 등 다양한 색상의 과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렌지 만들기에 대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